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은 주님 찬양하면서 어, 함께 시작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음, 육십육 권의 책이 있죠. 구약, 신약 그렇게 나뉘는데요. 구약 가운데서 가장 짧은 책이 뭔지 아십니까? 맞습니다. 오늘 바로 일, 오늘 읽을 오바댜서입니다. 발음하기가 좀 쉽지 않은 책인데요. 다행히도 이 오바댜서는 한 장밖에 없습니다. 오늘 오바댜서 말씀 읽을 텐데요. 오바댜, 그 발음하기 어려운 그 이름, 이름의 뜻이 여호와의 종이라는 뜻입니다. 한 장으로, 한 장 말씀인데 이 한 장에 어떤 예언의 말씀이 들어있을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바댜서 일 장. 이것은 오바댜가 받은 계시이다. 주 하나님이 에돔을 두고 하신 말씀이다. 주님께서 에돔을 심판하시다. 주님께서 여러 민족에게 천사를 보내시면서 너희는 일어나라, 에돔을 쳐부수러 가자 하신 말씀을 우리가 들었다. 나는 여러 민족 가운데서 너를 가장 보잘것없이 만들겠다. 모든 사람이 너를 경멸할 것이다. 네가 바위 틈에 둥지를 틀고 높은 곳에 집을 지어놓고는 누가 나를 땅바닥으로 끌어내릴 수 있으랴 하고 마음속으로 말하지만 너의 교만이 너를 속이고 있다. 네가 독수리처럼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꾸민다 하여도, 네가 별들 사이에 둥지를 튼다 하여도 내가 너를 거기에서 끌어내리고야 말겠다. 나 주의 말이다. 에돔의 멸망. 너에게 도둑떼가 들거나 밤중에 강도떼가 들이닥쳐도 자기들에게 필요한 만큼만 빼앗아 간다. 포도를 털어가는 사람들이 들이닥쳐도 포도송이 얼마쯤은 남겨놓는다. 그런데 에서야, 너는 어찌 그처럼 샅샅이 털렸느냐? 네가 깊이 숨겨둔 보물마저 다 빼앗기고 말았다. 너와 동맹을 맺은 모든 나라가 너를 나라 밖으로 쫓아내고 너와 평화 조약을 맺은 나라들이 너를 속이고 너를 정복하였다. 너와 한 밥상에서 먹던 동맹국이 너의 발 앞에 올가미를 놓았다. 너의 지혜가 어디에 있느냐? 나 주가 말한다. 그날에는 내가 에돔에서 슬기로운 사람을 다 없애고 에서의 방방곡곡에 지혜 있는 사람을 남겨두지 않겠다. 데만아, 너의 용사들이 기가 꺾이고 에서의 온 땅에 군인은 한 사람도 남지 않고 모두 다 칼에 쓰러질 것이다. 에돔의 죄.
네 아우 야곱에게 저지른 그 폭행 때문에 네가 치욕을 당할 것이며 아주 망할 것이다. 네가 멀리 서서 구경만 하던 그날 이방의 이방인이 야곱의 재물을 늑탈하며 외적들이 그의 문들로 들어와서 제비를 뽑아 예루살렘을 나누어 가질 때에 너도 그들과 한 배였다. 네 형제의 날, 그가 재앙을 받던 날에 너는 방관하지 않았어야 했다. 유다 자손이 몰락하던 그날 너는 그들을 보면서 기뻐하지 않았어야 했다. 그가 고난받던 그날 너는 입을 크게 벌리고 웃지 않았어야 했다. 나의 백성이 패망하던 그날 너는 내 백성의 성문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어야 했다. 나의 백성이 패망하던 그날 넌, 너만은 그 재앙을 보며 방관하지 않았어야 했다. 나의 백성이 패망하던 그날 너는 그 재산에 손을 대지 않았어야 했다. 도망가는 이들을 죽이려고 갈라지는 길목을 지키고 있지 않았어야 했다. 그가 고난받던 그날 너는 살아남은 사람들을 원수의 손에 넘겨주지 않았어야 했다. 주님께서 세계 만민을 심판하실 날, 내가 모든 민족을 심판할 주의 날이 다가온다. 네가 한 대로 당할 것이다. 네가 준 것을 네가 도로 받을 것이다. 너희가 내 거룩한 산에서 쓴 잔을 마셨다. 그러나 이제 온 세계 민족이 더욱더 쓴 잔을 마실 것이다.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마시고 망하여 없어질 것이다. 이스라엘의 승리. 그러나 더러는 시온산으로 피하고 시온산은 거룩한 곳이 될 것이다. 그때 야곱의 집은 다시 유산을 차지할 것이다. 야곱의 집은 불이 되고 요셉의 집은 불꽃이 될 것이다. 그러나 에서의 집은 검불이 될 것이니 그 검불이 그 불이 검불에 붙어 검불을 사를 것이다. 에서의 집안에서는 아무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나 주가 분명히 말한다. 새 이스라엘. 네겝 지방에서 올라온 내 백성이 에서의 산악지대를 차지하고 평지에서 올라온 내 백성은 블레셋 땅을 차지할 것이다. 그들은 에브라임의 영토와 사마리아의 영토를 차지할 것이다. 베냐민은 길르앗을 차지할 것이다. 잡혀갔던 이스라엘 포로는 돌아와서 가나안 족속의 땅을 사르밧까지 차지하고 예루살렘에서 스바랏으로 잡혀갔던 사람들은 남쪽 유다의 성읍들을 차지할 것이다. 구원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영토를 다스릴 것이다. 나라가 주의 것이 될 것이다. 아멘. 구약성경에서 가장 짧은 책 오바댜서를 읽었습니다. 한 장 말씀이에요. 한 장의 말씀. 어쩌면 이 말씀이 없었어도 큰 영향이 없을 것 같은 정말 짧은 말씀입니다. 저는 이 짧은 말씀이 왜 구약 성경 안에 한 장의 말씀이 왜 들어가야 했을까? 라는 질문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읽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왜 이 오바댜서가 한 장밖에 되지 않는데 이 구약이라는 이 성경책에 성경으로 선택되었을까요?
성경이 성경이 되기까지 오랜 시간 동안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경의 육십육 권을 결정지어서 우리 앞에 오기까지 수많은 시간들이 있었고 수많은 사람들의 어, 노력과 수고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을 우리는 성령께서 인도하셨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정하고 읽게 된 것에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을 이끌어 주셨다고 고백하거든요. 그러면 이 한 장의 성경이 어떻게 성경에 들어갔을까? 왜 이 자리에 들어가 있을까? 질문하면서 이 성경 읽어볼 만합니다. 이 말씀에 보면 에돔을 멸망시키는 그 에돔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등장합니다. 이러이러한 잘못을 했기 때문에 너희가 멸망한다. 결국은 형제를 돌보지 않았던 그 형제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그를 돌보지 않고 그 고난받게 하는 무리에 있었다는 이유로 오늘 심판하신다는 말씀이었어요. 에돔. 에돔은 에서의 후손을 말합니다. 에서. 그 동생이 누구죠? 야곱이죠. 그래서 야곱. 야곱은 곧 이스라엘을 뜻합니다. 야곱의 이름이 나중에 이스라엘로 바뀌어지는 것이 성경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야곱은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이 야곱, 이스라엘, 멸망하던 그때에 그 멸망시키는 입장에서 함께 동조했던 에서의 후손인 에돔이 멸망하게 되는 이유를 오늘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성경의 가장 중요한 이 심판을 받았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두 글자입니다. 가장 큰 죄라고 이 기독교 전통에서 이야기하는 어, 무서운 죄, 일곱 가지 죄라고 하는 그 중에 가장 심각한 죄라고 보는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교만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 그것이 교만의 죄죠. 창세기 시작하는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에서 그들이 그 아름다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된 이유가 바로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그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한 장짜리 말씀을 통해서 저는 다시 고백합니다. 우리 인간은 늘 교만해지려고 하는 속성이 있어요. 저부터 그렇습니다. 조금만 뭐 잘 되거나 조금만 뭐 잘하면 아, 내가 잘했다. 그렇지. 내가 기도했으니까 그렇지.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그렇지. 내가 해서 그렇다는 생각을 너무나 쉽게 하게 됩니다. 말로 하지, 하기도 하잖아요. 나 때문이야. 내 덕분이야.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그렇게 됐지. 나 아니었으면 안 됐어. 그런 말들 혹시 음, 얼마나 자주 하시나요? 나 때문에 내 덕분이야 하는 그 말 속에 우리가 교만함이 들어갑니다. 너무나 인간이기에 가장 쉽게 그리고 가장 유혹되기 쉬운 것이 바로 교만의 죄입니다. 오늘 이 한 장, 구약에서 가장 짧은 말씀에서 여전히 우리에게 하시는 경고의 말씀은 교만한 것이 죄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교만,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놓치게 되는 죄를 분명하게 다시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도 멸망했고 에돔도 멸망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남은 자들을 통해서, 시온에 모인 자들을 통해서 회복시켜 주실 약속의 말씀을 하십니다. 이 모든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드러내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이 말씀 오바, 오바댜서 <laughs> 발음이 자꾸 어려워서 천천히 할 텐데요. 오바댜서 마지막 절에 나와 있습니다. 나 주가, 모든 나라가 나 주의 것이다. 나라가 내 것이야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한 장짜리 말씀이지만 모든 구약에서 하고 있는 말씀들 다 담겨 있습니다. 짧게 그러나 분명하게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교만하지 마라. 내가 하나님이야. 다 내 거야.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 듣습니다. 그래서 이 짧지만 한 장밖에 되지 않지만 이 오바댜서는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는 말씀입니다. 저는 어 제가 제목에 썼는데 시작하자마자 끝나는 말씀이라서 시작하자마자 끝 이렇게 써봤는데요. 우리의 인생과 같지 않습니까? 와, 어느새 이렇게 나이를 먹었구나 하는 생각을 종종 합니다. 저보다 더 오래 사신 분들 더 짧게 느끼시겠죠? 나이처럼 어, 시간이 간다 하잖아요. 십 대 때는 십 킬로미터로 가고 오십 대 때는 오십 킬로미터로 가, 오십 킬로미터로 가고 칠십 대는 칠십 킬로미터로 가고 이 나이에 따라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다는 그 비유의 이야기인데 정말 우리의 인생이 너무나 순식간에 지나가지 않습니까? 정말 엊그제 어린아이 같았었는데 어느새 어른이 됐던 그런 자녀들의 모습을 보면서도 시간이 엄청 빠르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시작하자마자 끝나는 것 같은 이 한 장의 책을 읽으면서 우리의 인생 같다는 생각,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어디를 향해야 할지에 대해서 다시 묵상합니다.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분, 그리고 마침내 우리가 돌아가야 할 분, 하나님 아버지를 이 시간 떠올리면서 이 말씀을 읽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아, 교만해지려고 하는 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이 짧은 한 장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은혜로 고백합니다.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날마다 수시로 말씀 가운데 계속해서 일깨워 주시니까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날마다 말씀을 비추어 보지 않으면 목사일지라도 교만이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그 교만이 있게 되는 걸 봅니다. 여러분 주변에서 종종 보실 수 있지 않습니까? 아, 저분은 정말 훌륭한 분인데 하는데 어느 순간 하나님처럼 되어 있는 모습들 너무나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저도 제 안에서 그런 모습을 수시로 발견해요. 제가 기도해서 어떤 성도분이 몸이 아픈 것이 나았다고 저에게 고백을 하면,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 말을 하고 나서, 아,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시는구나. 그것이 감사로 끝나지 않고 음, 내 기도가 뭔가 능력이 있네. 그리고 감사로 하나님께 돌아가면 괜찮은데요. 그런 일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 내가 하나님인 것처럼 착각하게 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능력을 가질수록 더 하나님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엎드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가장 능력 있고 완벽하고 죽은 자도 살리신 예수님. 우리가 신약성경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이 수시로 홀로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계속 대면하셨어요. 하나님을 계속 대면해야 내가 하나님 없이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오늘도 이렇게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대면합니다. 내가 하나님이다. 모든 나라가 나의 것이다. 내가 주인이다. 그 말씀 앞에 오늘 우리도 다시 한번 겸손해져야 된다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겸손하려고 노력하지만 쉽지 않죠. 그러나 하나님 말씀 읽을 때마다 하나님 아니면 안 되는구나, 그걸 깨닫습니다. 어려운 일, 고통과 고난 가운데 우리한테 가장 유익한 것은 하나님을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아야만 이 고난과 고통이 유익이 됩니다. 고난과 고통 가운데 좌절하고 손 놓고 있으면 그것이 아무런 유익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고통받고 고난받고 어떻게 저렇게 힘들게 살 수 있을까 하는 분들이 더욱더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고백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달은 것이거든요. 하나님, 하나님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 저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수시로 그런 고백을 하게 하십니다. 아, 오늘도 하나님 아니면 안 되는구나. 내가 노력해서 할 수 있는 것 한계가 있구나. 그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저렇게 하면 됩니다. 답을 너무나 많이 알고 있는데 하나님을 정말 잘 알고 믿는 분들을 보면 백 퍼센트 이렇게 저렇게 하고 말하지 않더라고요. 겸손함이 늘 있습니다. 나는 최선을 다하지만 결과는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말뿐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그렇게 고백되어져야 하겠습니다. 오늘 한 장짜리 말씀인데 정말 중요한 하나님의 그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오바댜, 발음이 어렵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호와의 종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종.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특권을 가졌는데 하나님의 종이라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을 일컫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가, 우리가 저지르는 교만은 나는 자녀고 목회자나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종이니까, 나보다 나는 자녀고 종이니까 자녀와 종의 관계로 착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깨닫고 살아가는 그 순간 그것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종의 삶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구약에서는 종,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종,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종으로 어, 부르게 하셨는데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친구라고 해주셨고 형제 자매라고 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오늘 오바댜서 말씀, 그 말씀 가운데 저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참 많았는데 여러분과 함께 그 메시지 가운데 나눕니다. 미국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 어, 채널에 들어오셔서 함께 이렇게 채팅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미국에 살면서 가장 말하기 불편한 것 중에 한 가지가 이 사람들이 너무 잘 쓰는 표현인데요. 한국 사람이 쓰기에 조금 불편한 표현이 있어요. 특별히 자녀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어, 여러분이 올, 어, 미국 사시는 분들은 아마 모두 공감하실 거예요. I'm so proud of you 라는 말을 많이 해요. I'm so proud of you. 난 네가 정말 자랑스러워. I'm so proud of you. 난 너가 정말 자랑스러워. 그런 표현이거든요. 부모님들이 그 말을 정말 많이 해요. 아이들한테. 근데 저는 그 말을 처음에 불편했어요. Proud. 이게 한국에서 배울 때 자랑스러워하는 어, 그런 부분이 교만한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pride, 자부심, 자랑, 이게 교만처럼 느껴져서 그 말을 되게 조심스럽게 쓰지 않았는데 여전히 한쪽에서는 proud라는 말이 어, 자만함을 나타내는 것 같아서 조심스럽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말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하니까 그 말을 쓰게 되더라고요. 난 네가 정말 자랑스러워. 이것은 잘난 척하고 누군가에게 아, 나 이 사람 정, 난 우리 자녀가 너무 잘, 자랑스러워요 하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녀에게 난 너가 정말 자랑스러워, 잘하고 있어 하고 encourage 시켜주는 말이거든요. 용기를 주는 말이고 저는 한국 부모라 그 말을 정말 잘 못했어요.
왜 한국 부모님들 저 나이 또래, 우리 또래들이 칭찬받기보다 뭐 잘한다고 막 칭찬받기가 힘들었잖아요. 정말 최고로 잘하지 않으면 듣기 어려웠는데, 그래서 칭찬받으려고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 상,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자녀들에게 어, I'm so proud of you. 어, 잘했어. Good job. 이 말 잘 못해요. 미국 사람들은 수시로 good job. 잘했어. 미국에서는 이제 너무 그 말을 많이 써서 아이들이 아무것도 잘하는 게 없다고 말할 정도로 너무 많이 사용한다고 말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한국 사람의 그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그 말을 잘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 말을 자꾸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마음속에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I'm so proud of you, 영광. 난 네가 정말 자랑스러워. 잘하고 있어. Good job. 잘했어. 오늘도 수고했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고 싶으실까요? 그렇게 말씀해 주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그, 고, 그 말씀을 듣습니다. 잘했어. 수고했어. 괜찮아. 여러분에게 그래서 그 말씀 들려드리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I'm so proud of you. 난 너가 정말 자랑스럽다. 넌 정말 자랑스러운 내 딸이야. 내 아들이야. 그런 칭찬 듣고 싶지 않습니까? 날마다 말씀 가운데 깨달아 갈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 들려주십니다. 자, 그랬으니까 이제 깨달았으니까 그렇게 한번 살아봐. 교만하지 않게 내가 여기 있다는 거 기억하고 오늘도 한번 살아보렴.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어. 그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에게 들려주시는 교만하면 안 돼. 내가 여기 있다는 걸 기억해. 그것이 오늘 오바댜서의 핵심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난 너가 정말 자랑스러워. 잘했어. 교만하지 않게, 잘난 척하지 않고, 그런데 내가 원하는 대로 참 잘했다. 수고했다. 언젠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땅의 삶을 마감하고 설 때 하나님께서 그런 칭찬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시는 말씀 듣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하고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가진 모든 것도 그리고 우리의 나라도 온 세상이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믿음 가운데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일진데 내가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늘도 기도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하나하나의 삶을 매 순간순간의 선택을 해나가게 도와주옵소서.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닫습니다.
나는 내가 정말 자랑스럽다. 잘했다. 잘했어. 칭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도 살아갑니다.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평안히 눕기도 하고 기쁘게 일어나기도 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 주인 되시는 주님, 날마다 기억하며 교만하지 않게 해 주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니까 주님이 책임져 주시겠죠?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